네, 안녕하십니까. 음, 이건 좀 어떤 면에서 아, 과거의 그 어, 뇌과학 측면에서 한번 음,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실험 대상이 없으면 음, 과학자들은 자신을 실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Back to the Past 보겠습니다. 음, 아, 기억을 어, 나이가 들면 자꾸 기억이 예, 감퇴하는데요. 어, 십구 일자 보겠습니다. 아, 대체적으로 이제 기사만 어, 이런 식으로 저, 철강에 대해서 나왔죠. 네. 아, 철강, 음, 스페티브. 기억이 얼마나 어, 머릿속에 있는지 예, 과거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구조조정 갈렸다는 것이고요. 아, 뭐 그냥 음, 어, 전체적으로 음, 아, 이런 기사가 나왔었구나. 팔월 음, 나왔고요. 어, 구월 십구일입니다. 구월 십구일 날 금리가 이렇게 강, 금리차가 아, 이 포인트 정도. 아, 한미 금리 일 점 칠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음, 자, 십구 일자입니다. 아, 이천 머릿속에 어, 예, 뉴런속, 뉴런속. 음, 어, 이 대통령 나왔죠. 네, 십구 일입니다. 네. 자, 어, 건설폭탄 음, 재용이 청년 음, 어, 에스케이 현대차 어, 신규 취업을 하겠다는 것이죠. 음, 인허가 더 빨라진다. 아, 재건축 십 년이면 이게 좀 에, 규제의 발목이 잡혀 있었죠. 어, 지정전 사기, 성동구 육 이렇게 서울시 호텔 어, 있습니다. 아, 찰스 삼 세 급진대접의 트럼프 달래는 거죠. <laughs> 좀 너무 나대지 마. 찰스가 그래서 어, 자식아, 아, 이런 말 했겠죠. 어, 어, 미운 놈 똑 하나 더 준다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네. 현대 하리드 십팔 점 음, 유럽 음, 맞춤형 전기차 출시하겠다는 것이죠. 어, 초기는 음, 직구는 안경, 음, 안경이 나왔습니다. 이거 기억나시죠? 네. 오래됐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십삼 세 타이틀리스트 골프채를 어떤 걸 사용하십니다. 타이틀리스트가 가장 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닛산 노리아 한국 아, 주담대 갈아타기라고 합니다. 예, 어느 신문에는 주담대 비율을 낮추겠다 많이 음, 아, 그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아, 얼음 먹이고 그 다음에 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그렇습니다. 어, 부진했던 이 차 전지도 들썩인다. 삼천오백이 보인다는 것이죠. 예, 그러면서도 오늘은 어, 공매도 어, 숏 스퀴즈 예, 그래서 다뤘던 것 같습니다. 음, 자, 미래에셋이 해외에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예. 아, 해외 투자 콘텐츠 엔비디아, 엔비디아 당분간 투자 심리 위축돼 있고, 어, 엔비디아가 삼성에 대해서 에이치비엠 포인가? 아, 그것도 음, 엔비디아에서 삼성 걸 쓰겠다 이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아, 부동산이고요. 음. 미등록 특허에도 과세 가능하다고 얘기했습니다. 한강버스가 나왔죠. 음.
노벨버스라고 하면 좋은데 한강 노벨 문학상 많이 묻혔죠. 한강의 노벨 문학상. 여기 참 음, 새로운 각도인데 성리학적 사이비, 저는 아직도 그 이걸 이렇게 아, 모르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음, 이해할 수 있는 날이. 음, 관세, 인플레, 승합차로 이동하는 그 진짜 시장, 아, 굉장히 그렇죠. 트럼프와 황금마차. 음, 버킹엄 갔어. 어, 찰리 황태자가 찰리 음, 국왕이죠. 음. 음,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거는 보지 못했는데 그래서 여기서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어서 구월 십팔일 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월 십팔일 목요일이죠. 어, 이틀 전인데 관세 타격, 어, 전기차 반도체 최첨단에서 세 공제해주겠다는 것이죠. 예, 그, 그 엘지 태망, 희망퇴직, 아시아 유동성 랠리 시작됐다. 아, 유명하다. 아, 음, 비정규직 정규직하라 대선 공약. 주 사 점 오 일제 강남구 용산구 토호제 내년 말까지 연장하겠다. 전기차 이십만, 이백만 원 공제 때 삼천억 감면하겠다는 소식. 트럼프. 어, 코스피 여전히 가장 싸다고 나왔습니다. 반도체 에스앤피 오백 이런 식으로 기억이 나십니까? 네. 한번 슬쩍 기억을 보는 것만으로 기억을 어, 뉴런을 자극할 수 있고 시냅스가 작동하게 만듭니다. 음, 이게 뭐 어떤 저는 연구 차원에서 어, 뇌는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보고 있습니다. 어, 기사를 통해서 어떤 투자의 단초를 어, 마련할 수 있겠지만 음, 빠르게 뇌를 깨우는 것입니다. 아, 기억에 소환시키는 거죠. 어, 히토루, 빅테크, 어느 글자가 눈에 팍팍 들어오십니까? 예. 어, 틱톡, 음, 틱톡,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석탄, 음, 그다음에 석탄, 발전료, 원두값, 커피값이 또 오를 것 같고요. 추석 앞두고 어, 한우값이 오른다. 어, 엘지전자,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이아이 달고 전기제과, 어, 그 다음에 아, 알약만 있나 짜먹는 음, 췌장암도 이제 어, Back to the past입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기억을 어, 뇌 속에 어, 뭐, 우리의 그 뇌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어. 음, 우리가 이제 국장 다시 돌아오는 게 지능수준이라는 말이 이제 회자됩니다. 어. 제조업 올드보이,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힘들다. 힘들면 하기 싫어한다. 그러죠. 음, 서울청약, 음, 어, 국민회관 목조 건물 뜬다. 오세훈 르네상스 <laughs> 그렇습니다. 음, 자, 인간은 우주의 한 조각일 뿐이라고 합니다. 어, 조각이죠. 네. 음, 음, 삼십오 시간제, 프랑스의 주범은 삼십오 시간제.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한번 음, 음, 목요일부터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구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Back to the past입니다. 아, 헤드라인만 봤던 거를 뇌에서 얼마나 기억하고 있나 실험 중입니다. 에스케이 합작사 지분 차바이오텍 세표 치료제가 십분의 일로 들었고요. 어, 저신용 소득, 음, 저소득자 금리 인하 추진하겠다. 어, 저도 공기업에 대한 무한 증식하는 공기업에 대한 음, 질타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 음, 공급 과잉의 장사 없다는 거죠. 어, 중화석화, 그 다음에 이십오 감 내었더니 어, 길 설데 없는 엑소더스다. 엑소더스.
아, 정확한 엑소더스의 정확한 뜻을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있죠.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은데. 예. K-바이오가 기회다 라는 것이고요. 예. 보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에스티케이 여기 두 회사가 경쟁을 시켜서 요금은 내리려고 했는데 <laughs> 요금은 그대로고 철통 반만 늘었다는 것이죠. 음, 단합한 겁니까? 예. 그래서 나쁜 것만 빼고 뒤처지면 안 돼. 미서 스테이블 삼성과 쿠팡도 스테이블 코인에 예. 전력을 하겠다. 전성력을 다니십시오. 네. 젊은 층 메인 집중. 틱톡에 목매는 트럼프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이용자 육십칠 퍼센트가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라고 합니다. 어, 자민당 고이즈미 출마하겠다. 아, 유력하죠. 네, 정기 겹쳐서 재상을 특수하겠다는 것이고 사상 첫 전투기 중 케이에이아이 십조 사업 청신호라고 합니다. 음, 무뇨스 어, 저 생각에는 <laughs> 정의선이 책임 전가하는 것 같아요. 네. <coughs> 자, 그 다음에 디즈니와 웹툰 지분 제휴했습니다. 디즈니, 네이버 웹툰과 디즈니 이제는 이제 좀 나서겠다. 음, 그게 도움이 받은 K, K 문화, K 콘텐츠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이제 관계가 좀 맞습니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관광객 K 건시 수출도 확 늘었다는 것이죠. 예. 음, 중고 열풍이 의외로 커져나갑니다. 음, 우리는 한 삼, 사 년 만에 차도 바꾸고 그러죠. 예. 독일에서는 그렇다고 합니다. 예. 몇 년 산, 음, 음, 벤츠를 가지고 있다. 그게 자랑처럼 고쳐 쓰고 하는데 우리는 삼, 사 년 만에 새로운 것을 <laughs> 한국 시장이 음, 적정 헤드헌터, 헤드헌터죠. 헤드헌터, 헤드헌터 세계. 자, 고등 인력들이죠. 요즘 아, 특화된 에이아이 핵심 인력들 음, 뽑기 위해서 기업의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게 기업의 먹거리를 좌우하기 때문이죠. 예, 반도체 특토 외국인 파죽지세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이, 한참 오를 때 이런 기사 나와도 기분 나쁘진 않죠. 어, 천장 뚫었다 한국만이, 야, 그동안 얼마나 눌러놨습니까? 그래서 음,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 행복 총량 법칙, 주가 주식시장에도 어, 통하는 모양입니다. 그동안 너무 눌렸던 코스피 시장. 어, 공공앱이죠. 땡겨하고 배달 특급. 와, 이게 진짜 어, 쿠팡과 배민의 독주를 막겠다는 것이죠. 독주가 아니라 어, 그렇습니다. 박찬호 핫라인 한테 미국 열풍을 만들겠다. 파월 견제구도 트럼프 복심. 음. <laughs> 스티브 마일러 결국은 어, 아무 일도 못했죠. 예, 그렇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small baby cut 냈죠. 한매 뭐네. 그 사람의 죽음은 이제 음, 없는 것인데 예, 과거 사람들이 어, 문화, 이게 문화죠. 이 사람도 기억하겠습니까? 이게 누굽니까? 어, 허먼 멜빌하고 모비딕, 그 다음에 이 사람 누굽니까? 어, 명자 만났던 슈베르트, 그 다음에 세잔 음, 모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당시에는 참 그렇죠. 음, 거도 마찬가지죠. 예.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음, 어, 금산분리가 묶여서 삼성은행, 현대은행이 나올 멋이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일본은 규제가 없다고 합니다. 일본은 규제가 없는데 한국에만 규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성은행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 현대은행, 네이버은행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아주 음, 시너지 효과가 크겠죠. 예, 아무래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 가서 이제 부산, 음, 나에서 볼 수 있는 사장님의 월급 부장. 그래서 십칠 일 거래. 이어서 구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구월 십육일 구윤철 코스피 오백, 음, 어, 갔습니다. 한류타고 K 중고품, 그 다음에 코리아 인베스트 양도세에서 이제 줄여들겠다는 유지하고 마가로 K조선 때문에 증시가 불이 올랐죠. 음, 불기둥이 솟았습니다. 음, 음, 지방도시 통째로 자율차, 이게 알고 보니까 부산이었더군요. 예, 삼 개 이상 산재 영업이 과하게 과, 어, 산재, 산재는 줄이겠다. 사-, 어, 이런 강한 실질 정책, 어, 부동산은 잡지 못해도, 예, 그렇습니다. 삼천사백을 뚫었습니다. 어, 그때죠. 구월 십육일 화요일날, 예, 그렇게 나옵니다. 음, K조선, 음, 마가스 청사진, 음, 어, 구윤철 정책이 나가다 캐덴헌 경향에서, 아, 지금 상당히 그, 그동안, 음, K라는 한류라든, 어, 어떻게 보면 이, 이게 이제 마중물로 시작돼서 아마 한국 경제가, 어, 세계의 주역이 되는 날이 멀지 않을 것이다. 아, 그래서, 어, 아주 희망을 가져도 괜찮아요. 희망이죠. 모든 게 이제 사람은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어, 어, 살아가는 거죠. 그게 삶의 힘, 큰 힘 아닙니까? 예. 어, 불란서 국채 날입니다. 피아이지에이. 프랑스, 포르투갈, 아일랜드, 그리스, 스페인을 나타낸다. 금리가 높다는 것이죠. 예. 자, 트럼프 비트와 타이프 압박했지만 결과적으로, 어, 롯데 베트남에서 쇼핑, 음, 나왔던 삼성 에이아이 반도체. 어, 요거는, 음, 칼라핀데 넘어가겠습니다. 음, 어, 이렇게 나오고 안전하게 생각하고. 음, 당진. 자, 어, 헤드라인을 보고 빨리 뇌에서, 어, 아, 빨리 과거의 기억들을 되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와서 성규제, 이참 분리 늘리고 낮춰라는 거죠. 교부금 포퓰리즘, 교부금이 사실 많이 쌓였죠. 모두 교육세가, 음, 자, 셋이 나왔습니다. 아, 아, 다 동양의 시대, 전부 동양인 아닙니까? 음, 요거를 이제 공급했다는 거죠. 예. 모델, 어, 뭐랄까, 샘플을 보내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성공했다는 거죠. 음, 시제품을 성공시켰다. 예. 근데 더 환하게 웃는 게 <laughs> 어, 채택보다 이재용이죠. 음, 음, 잘 웃어야 됩니다. 예, 이것도 씨이오도 웃기를 잘하면 금리 인하 기대 장기채가 추가 금리 인하 기대에서 장, 회사 장기채 발행 급증이다. 예, 금리가 인하가 풀리니까 이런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 어, 아주 기본적인 것입니다. 머릿속에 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어, 생글생글이 여기 중간에 나오네요. 예, 생글생글도 했었는데 생글생글. 음, 다시 안보 국제지리. 이거 이제 제목만 음, 기억이 날까봐 중대재해법, 음, 그다음에 음, 음, 참 애쓰고 있습니다. 지금 랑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자꾸 어, 기억력이 나이가 들수록, 어, 나이가 뭐 저는 서른일곱 살밖에 안 됐는데, 어, 어쨌든 뭐 청춘보다 나이가 낫지 않습니까? 그렇게 정리하고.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어, 이일자가 나왔네요. 어, 십육일인데, 아, 이거 좀 잘못했어요. 자, 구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구월 십오일 월요일이었죠. 네, 묻지마 전세보증, 음, 어, 자동차 프랑스, 프랑스 이조 카드비 곡물 가격 오 년 만에 최저라고 합니다. 네, 구월 십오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미국 안 갈래요 추방국은 관광객 되고 있죠.
입니다. 중도, 어, 프랑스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어, 전자 곡물값 내리막이랍니다. 이렇게 예. 깡통 전세 자구련, 아, 참 주저, 주절이 좀 많이 말을 한 것 같아요. 음, 낙하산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어, 그렇습니다. 예. 음, 자영업자 부실채권이 오조라고 합니다. 자, 노는 땅 개발의 특별법, 음, 전동력 지에프씨, 미중 반도체 다시 신경정이라고 합니다. 음, 비즈니스 현대중공업 아픈 손가락이 늘 있죠. 해양 플랜트, 자, 디램 반도체 분리과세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 대규모 투자 삼십오억 불입니다. 한미 반도체 이티에프 이렇게 나옵니다. 까다로운 전세 대출, 이건 뭐라고 주저, 주절이 어, 좀 나왔습니다. 어제는 음, 매블린 주얼리 가격들 나왔죠. 그러니까 아, 점점 줄일수록 적자 조지아의 먹구름 부분 사태 나왔고, 오봉저수지, 오봉저수지 이제 말이 안 나오네요. 예. 해결이 됐다는 뜻일 것 같아요. 예. 참, 이 물도 말이죠. 돈도 하늘에서 내린 비는 일정량인데, 어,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그, 음, 잘 흐르듯이 꾸준하게 흘러야 되는데, 예. 한번 막혔다가, 아, 어, 쏟아내니까 이렇게 갈등이 예, 증폭되는 것 같습니다. 자, 십오, 어, 자, 구월 십삼일 거 보겠습니다. 구월 십삼일, 음, 구월 십삼일 토요일이었습니다. 서명하거나, 어, 이십오 퍼센트 내라는 말이죠. 예, 관세 충돌. 어, 차 보험료가 적절합니다. 방목된 델디 강원식 전원. 어, 일본처럼 이름해라. 베센팅 짧게 섞어 아닙니까? 이치한지. 원전은, 어, 정신에 집중해서, 어, 어, 배당 분리 소득세가 세계에서 이십오 힘 받는다는 거죠. 음, 음, 하루가 이렇게 빨리 지나가 버려요. 예, 그리고 또 과거를 부여잡고 이렇게, 어, 신문을 체크하는 사람 또 누구입니까? 예, 이런 생각도 들어 해보고, 예, 이게 옳은 일일까? 어, 동학개미들, 어, 현금 강남, 음. 아, 또 주저 그때마다 <laughs> 말들이 많았어요. 예. 참, 어, 도파민이죠. 예. 그렇죠. 예. 틱톡, 숏폼, 숏폼의 피해를, 숏폼 피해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십삼 일 거였습니다. 자, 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예, 무슨 뉴스 관세 협상 나왔죠. 어, 국익이 반응 어떤 결정 잘했어요. 지금 지금 잘했죠. 예. 어, 십팔 월까지 면제할 것이다는 말이 나왔었죠. 예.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찌됐든지 일본이 지금 아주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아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오이에 대해서, 알오이에 대해서 얘기했죠. 알오이, 예, 알오이에 대해서, 어, 그건 그런 백삼십 년 노조법 가짜 음, 많았던 것 같아요. 대주주 오십억 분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아, 이슈가 됐었죠. 어, 십오 년 걸리는 건데 이제 또 각 부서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백조 발행 국채 조치하겠다 이런 말이고, 아, 조방원 조선방산 알오이가 뭡니까? 당기 순이익을 자본 총계로 나눈 값이 알오이라고 합니다. 음, 트럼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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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브이씨가 뭡니까? 씨브이씨 일반질 소속 벤처 어, 캐피탈을 씨브이씨라고 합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는 수도권 집값이 달렸다는 것이죠. 예. 집, 어, 집값 계속 올라가면 음, 그렇죠. 어, 케이티 어, 문제. 음, 조만간 엘지 유플러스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디를 빼놓고 그럴 놈들이 아니죠. 해킹 다 했는데 누가 먼저 매를 맞느냐가 문제겠죠. 국민 성장 펀드가 백오십 조라고 합니다. 예. 음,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음, 패션 웨이브라고 이렇게 표현했네요. 예. 자, 자, 구월 육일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과학과라 좀 지저분한 것도 많은데요. 네. 구월 육일입니다. 익숙한 것은 낯설게 바라볼 수 있는 통찰이 있는가 합니다. 구월 육일입니다. 구월 육일 주 칠 일째하고 어, 미 관세, 예, 예, 차관세에 지금 음, 어, 금값 최고치 나고요. 예, 예, 하고 현대차 번호를 안 붙이니까 어, 그나마 정리가 안 되죠. 말차 메카토 나오고 어, 엔비디아 강화대지원 그대에게 어, 소나타 캠리보다 비싸다. 어, 오천오백. 어, 일본은 오천 데미지 오천오백억 불입니다. 당했죠. 예. 참 그냥 한번 써줘 했는데 예, 참 아, 소리장도 같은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음, 자, 일구대 큰손 증후군 음, 미 유럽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구월달 어, 반도체 굴기 소부장 고공행진 노란봉투법이 급등하자 로봇주 과열 주유 빨라요. 이거는. 음, 이런 기사가 있었군요. 구월 육일날 음, 내부자 시석으로 팔란티어 시대가 온다. 팔란티어 어, 책에 대해서 나와서 토요일 날 거라서 어, 열심히 좀 해보겠습니다. 음, 음, 시큼경제였습니다. 예, 이어서 음, 구월 오일 금요일 것도 어, 이어서 보겠습니다. 금요일. 음. 자, 금요일 보겠습니다. 금요일 포스코, 해운 야심, 엠엠엠 어, 여러 가지도 어, 음, 내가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는가? 내 브레인이. 예. 양대 노총 만나 유연성, 헤드헌터 음, 그런 기사도 나와요. 포스코 강의 기억나십니까? 아, 저한테 묻는 건 쉽니다. 어, 글로벌 사우스, 그 다음에 노사동 이렇게 합니다. 음, 카이스트 어, 교육 굴기 베이징대가 일 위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여기 대학 들어가서 몇 년을 재수한다고 합니다. 어, 어, 여기 나갔어. 음, 최근은 네오시티도 뚫었다는 거죠. 엘지전자.
네. 어, 뭔가를 얻어야 될 텐데 말이에요. 심리적 압박감보다도 어, 정보를 얻어야 되겠다는 심리적 압박감보다도 이미 나온 정보죠. 나온 정보 의미 없다고 하지만 역사, 경제 역사는 늘 반복되기 때문에 어, 배워두는 거죠. 어, 이 정도입니다. 어, 똑같은 사람은 음, 사는 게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예, 태대는 음, 뭐라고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것 같습니다. 어쩌다 보니 뭐 엉망이 돼버렸어요. <laughs> 어, 날짜에 상관없이 구월 일일까지 보겠습니다. 한 주가 빠진 것 같게 됐는데 진짜 빠졌네요. 네. 어, 어쨌든 뭐 어, 기억을 어, 보겠습니다. 구월 팔일 월요일자거든요. 어, 월요일자 보겠습니다. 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음, 월요일자. 음. 구월 칠일에 나왔죠. 어, 주택 공급 대책이 나왔습니다. 음, 음, 공수처, 중수처 법안이 통과됐죠. 음, 참, 어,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이시바 사태가 구월 팔일이군요. 네. 구월 팔일. 그런데 뭐 진술, 음? 어, 사실 일주 전 것도 가물가물한데 몇 년 전 거를 기억하겠습니까? 어, 어, 녹취라든지 자료 아니면 기억이 안 됩니다. 어디 적어놓지 않으면 기억이 나겠습니까? 어, 며칠 전에 것도 가물가물한데 말입니다. 십 년 전, 뭐 이십 년, 아, 그래서 어, 시효가 있지 않습니까? 어, 아직 시효가 존재하죠. 어, 살인은 한 십오 년 정도 지나면은 이제 공소시효로 이제 없어진다는 것이고요. 예. 한 것 같아요. 구월 칠일 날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똑같죠. 과거를 자꾸 반복하면 잊지 않는 거죠. 한번 보고, 어, 지나가 버리면 잊혀져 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통찰을 얻기 위해서는 무지막지하게 자료를 <laughs> 집어야 되죠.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음, 엄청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십일 기억이 나왔네요. 아이고, 이날은 좀 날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궁금해하실까봐 염색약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구월 십일입니다. 구월 십일 어, 수요일입니다. 아, 코스피가 굉장히 올랐습니다. 음, 같은 두 배라고 합니다. 가격 퀴즈 에, 빨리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전세기 등등. 이게 이제 구월 십일이죠. 네, 구월 십일자입니다. 아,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날입니다. 아, 하루하루 정말 하루하루 일 분 일 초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삼성바이오, 케이팝, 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제가 기억할 정도라면 대단하죠. 아, 그래서 니케이, 퍼스트 쇼크 올 수도 있다. 이날도 나오죠. 음. 자, 통장이나 이테즈, 마케즈. 어, 이건 이제 이 박스권. 음. 아, 이게 구월 십일인데, 네, 구월 십일 겁니다. 구월 십일까지 마무리. 자, 구월 십일일입니다. 구월 십일일. 코스피가 엄청 아주 신났죠? 이렇게 코스피가 티에스엠씨.
음, 굉장히, 음, 구월 십일일입니다. 네, 구월 십일일. 어, 여덟 시간에 대한 장, 네팔 반정부 시위 확산. 어, 이게, 어, 그렇죠. 불타는, 음, 드루마르 궁전. 아, 안타깝습니다. 분노하고 있는 거죠. 예. 네팔의 삼분의 일이 청년들이 외국에서, 어, 돈벌이해서 가져온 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고위공직자들이 그거를 날름, 음, 음, 불만이 음, 불만도 하겠습니다. 음. 자, 구월 지코리아 구월 십일입니다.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구월 구일이군요. 구월 구일. 어, 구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어, 이대로는 안 된다. 전기차 싸게 공급되겠다는 거죠. 음, 양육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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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틴. 구월 구일입니다. 음. 자, 세이노라는 사람은 일 년치 잡지나 정보지를 몇 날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봤다고 합니다. 과거 거. 어, 사실 어떤 사람들은 노이즈로 지나간 과거래지만 역사는, 음, 역사와 인생은 반복되지 않습니까? 어, 똑같은 실수를 반, 아, 하지 않는다면 필요 없겠지만은 사람은 늘, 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음, 안 하는 게 멋진 삶이긴 하지만 누가 그렇습니까? 어, 실수란 반복하고 투자 실수 반복되기 때문에 실수를 줄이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정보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 자, 이제 구월 삼일 겁니다. 구월 삼일. 증권 자본금 백조, 어, 육십육 년 만에 만포타. 어, 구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아, 벌컥, 음, 자, 김정은, 시진핑, 음, 푸틴. 음, 참 백수라고 합니다. 참, 음, 대한민국 헌마. 음, 일단 이에스에스가 뭡니까? 어, 어, 비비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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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들, 어, 어, 하나의 그, 아, 이거다 싶은, 음, 이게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나름대로, 어, 시간, 어, 경제신문 읽는 사람과 읽지 않는 사람, 음, 어, 뭐 광고처럼, 예, 약을 먹었을 때랑 먹지 않았을 때 효능을 <laughs> 측정해보라 이런 말도 있듯이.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어, 음, 바보 같지만 똑같은 루틴을, 음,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어, 바보 같은 짓이기도 하지만, 음, 이게 습관화되면은 참, 아, 참 그렇죠. 음, 은마동, 음, 은마 아파트, 은마 아파트가 이제 될 것 같죠. 예. 음, 그래서 보고, 어, 구월 삼일 것. 음, 입동동은 내가 좋아하는데요. 어, 그 시큼 경제입니다. 구월 삼일 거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음, 이 광고죠. 예, 광고나 다름없죠. 예, 광고하면서 이제 상품 소개하면서 하는 거죠. 예. 어, 신문사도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자.